자, 오른쪽 그림과 같은 사다리꼴에서 옳지 않은 설명을 구하는 문제. 자, 첫 번째, BC와 직교하는 선분은 AB 맞습니다. AB와 수직으로 만나는 선분은 AD, 그 다음 BC 맞습니다. 그 다음 C에서 AD에 내린 수선의 발은 점 D다. 아니지. 여기에서 AD를 연장선을 긋게 되면, 자, 이렇게 AD 연장선을 그었을 때 수선의 발이라는 것은 여기에 이렇게 수직으로 내렸을 때, 그랬을 때 이 점이 바로 수선의 발이 되는 겁니다. D는 수직이 아니기 때문에 수선의 발이 아니다. 그 다음 점 C와 AD 사이의 거리는 수선의 발을 연결했을 때 여기 이 수선의 길이가 바로 점과 직선 사이의 최단 거리가 됩니다. 그래서 5 맞습니다. 그 다음 점 D와 AB 사이의 거리도 마찬가지, 그 선분의 수선의 발을 그었을 때 그 수선의 길이가 거리로 정의가 되어 있다. 그래서 여기도 6cm가 맞습니다. 그래서 틀린 것은 답은 3번.